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원의 보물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 아침엔 갑자기 초겨울이 된 것 같았어요. 지난 여름은 오월부터 시작되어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는데 벌써 그 무더위가 생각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 도시락 반찬은 콩나물 볶음과 두부조림이에요. 두부조림은 한약 먹으면서 식단할 적에 기름기 많은 육류 대신 저희의 주 단백질 공급원이 되어줬던 고마운 반찬입니다. 두부 계란만 먹다 물릴 때도 요 두부조림만큼은 밥도둑이었어요. 근데 이 레시피를 공유한 적이 있었나 모르겠어요. 요즘 기억력이 시원치 않습니다. 콩나물 볶음도 열두 줄님 레시피로 요리했어요. 저 같은 요리 초보자에게 유용한 블로그입니다. 두부는 들기름 듬뿍 뿌려 고소하게 구우려고 했지만 들기름 비싸니까 아보카도유 섞어줬고요. 지금까지 시험관 시술 진행 상황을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올 일월에 동결 오 차로 마지막 남은 배아 두 개의 이식 진행했었고요. 그 뒤로 지금까지 배아를 모으기 위해 채취를 시도하고 있어요. 현재 이십칠 차 난자 채취 준비 중입니다. 콩나물 볶음은 간단해서 한번 시도해봤어요. 우선 참기름을 넉넉히 두른 냄비에 콩나물과 약간의 소금을 넣고 뚜껑을 닫은 채로 가열해요. 두부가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졌을 때 양념장을 붓고 졸여줍니다. 양념장이 절반께 졸아졌을 때쯤 대파를 두부 위에 올려줍니다. 그 사이사이 콩나물도 열심히 뒤적여주고 두부 위에는 양념장을 조금씩 끼얹어서 양념이 고루 배도록 했어요. 콩나물 마무리하려고 통깨 듬뿍 뿌렸는데 간이 부족하네요. 멸치액젓으로 부족한 간을 보충했습니다. 두부조림 완성! 너무 맛있겠죠? 건강한 밥도둑이에요. 도시락에 넉넉히 담고 남은 건 저녁 반찬으로 저장했습니다.
콩나물 볶음도 가득 담았어요. 사십오 금 어른의 도시락 완성됐습니다. 주사 맞을 시간이에요. 이번 신선 이십칠 차는 첫날부터 난포가 보여서 너무 신기했어요. 첫날에 주사 처방받은 것도 거의 일 년 만인 것 같고요. 이번에 처방받은 유트로핀은 성장 호르몬이라 과배란 주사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페마라도 처방받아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저도 주사가 처음에는 너무 무서웠는데요. 지금은 없으면 오히려 허전한 것 같아요. 주사를 하도 맞다 보니 손에 익어버려서 진로를 잘못 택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랄까요? 주사는 백 번 맞아도 좋으니 올해 안에 두 줄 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번에 해리포터 시작했어요. 추석 연휴 때 읽으려고 잔뜩 빌렸습니다. 아주 예전에 아즈카반까지 읽었는데 이번에 마음먹고 완독해 보려고요. 올해 독서 목표가 오십 권인데 반도 못 채워서 쉬운 책 위주로 골랐어요. 이제 공부할 시간입니다. 하루 여덟 시간을 목표로 했지만 다섯 시간도 겨우 하고 있어요. 컨디션 괜찮은 날 study with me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목이 컬컬해서 도라지청 먹으려는데 뚜껑이 안 열려요. 그럴 땐 뚜껑을 살짝 들어 내부 압을 조금 빼주면 됩니다. 너무 쉽죠? 쿠팡에서 산 흑 도라지청인데 너무 달아서 조금만 먹어요. 목이 아플 땐 차도 색다르게. 이건 작년에 담은 생강 레몬청이에요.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면 매콤하면서도 산뜻해서 좋더라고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오늘은 좀 쉬어야 할 것 같았지만 운동은 또 해야 될 것 같아서 자전거에 올랐어요. 제가 비엠아이는 정상인데 체지방률이 높은 마른 비만이랍니다. 체지방이 난자 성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하니 운동을 쉴 수가 없네요. 일단 체지방률 이십까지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체지방 빼는 데는 실내 사이클 인터벌로 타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자전거만 타면 심심하니까 빅싯으로 운동 마무리했습니다.
오, 해원의 보물 마이코님 괜찮죠? 이제 쉬운 것만 남았어요. 물 드시고 오세요. 쿨 다운 들어갑니다.
신선 이십칠 차 두 번째 진료일입니다. 첫날에 난포가 보여서 그런지 텀이 짧은 편이네요. 오늘도 피검사를 해야 해서 태블릿이랑 이것저것 한짐 챙겨왔습니다. 요즘은 새벽 기상을 하니까 병원에 일찍 나오는 일이 부담스럽지 않아 좋네요. 보통 일곱 시에 도착하는 편인데 대기는 십 번대입니다. 대기실을 가득 메운 사람들을 볼 때면 아이를 갖기 위해 병원을 찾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와의 접점이라고 하기엔 미약하지만 그래도 다 잘 되시길 바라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결국 다 좋은 결과 맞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요. 타인의 행복을 비는 진심 어린 마음이 그 자신에게도 행복감을 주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실천해 봐야겠습니다. 체라고 스벅에 왔습니다. 좋아하는 자리에 앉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사실 오랜 기간 병원 다니면서 수도 없는 좌절을 겪었죠. 우울함의 늪에 한도 없이 빠져든 적도 많았지만 제가 오뚜기처럼 계속 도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우울한 감정을 오래 가져가지 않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찬바람이 솔솔 불기 시작하니까 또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것 같아요. 달력은 몇 장 남지 않았고, 아, 이제 한 살 더 먹는구나. 나는 여태껏 병원에 다니면서 뭐 한 걸까. 오늘에만 집중하기 참 힘들죠. 남들과 다른 속도를 한탄하면서 불안해하는 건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데 말입니다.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하는 드라마 속 대사처럼 지금 이 순간도 먼 훗날 반짝이는 추억이 될 거라 생각하면 또 이럭저럭 우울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 같아요. 남들과 속도가 다를 뿐 틀린 건 아니니까요.
여기가 이제 왼쪽인데, 음, 요런 게 이제 난포면 좋겠지만 아직 혈액 검사를 봤을 때는 난포보다는 그냥 어, 공난포 같은 느낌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지난 초음파 때 난포의 씨앗으로 보였던 게 전혀 자라지 않았어요. 더욱 충격이었던 건 여포기의 수치가 증가하여야 하는 이투가 오로 나왔다는 거예요. 보통 이맘때쯤이면 백은 나와야 정상이거든요. 어쨌든 부족한 호르몬을 보충하기 위해 프로기노바 일일 세 정 처방받았어요. 근데 너무 착잡합니다. 결국 완경으로 가는 노화 열차를 멈출 수는 없는 건가? 에스트로겐 수치가 오라니 이제 난소에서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는 건가요? 그동안의 노력들이 물거품이 된 것만 같아서 허무하네요. 오늘 있었던 진료 내용을 간략히 기록하는데 속상함이 울컥 올라오는 것 같았어요. 마인드 컨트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실망스러운 순간까지는 조절이 안 되네요. 울컥이는 마음을 다스리기 위한 저만의 삼 종 요법 시작해야겠군요. 그건 역시 일기 쓰기와 명상, 그리고 빡센 운동이 되겠습니다. 벌써 전투복으로 갈아입었네요. 그런데 아무리 일기장에 이 감정들을 꾹꾹 눌러 놓아도 도무지 이 좌절감과 상실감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갑자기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번 추석 땐 병원 스케줄 때문에 친정에는 안 내려가려고 했는데요. 마음이 너무 갑갑해서 뛰쳐나오고 싶더라고요. 출발 전에는 네 시간 반 걸린다고 나왔는데 시간이 점점 늘어나네요. 결국 깜깜한 밤이 되어서야 도착했습니다. 그래도 기분은 한결 나아졌어요. 정말 다행입니다. 친정 오면 꼭 들리는 물 없는 물회집. 이 집은 정말 인생 맛집입니다. 아, 연산동 포항회관이라는 곳이에요. 젓가락으로 열심히 비비다 보면 채소와 배에서 채수가 우러나와 은은한 단맛의 조화로움이 일품이에요. 깻잎에 쌈 싸먹다가 요 정도 남았을 때 밥을 톡 넣어 비비면 맛의 조화로움이 입안에서 폭발합니다. 예전엔 한치가 정말 부드러웠는데 요즘은 약간 질겨졌어요. 그렇지만 너무 맛있어요.
친정에서 며칠을 보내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오전 여섯 시 정도에 출발했어요. 연휴가 길어서인지 걱정했던 것보단 차가 막히지 않았어요. 모처럼 친정 식구와 함께 보내는 명절이라서 최대한 많은 시간을 함께 나누고 싶었는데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마지막 날에는 누워만 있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단순 감기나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녁이 되니 열이 나기 시작해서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한 줄이네요. 체온을 재보니 삼십칠 점 구 도 미열이 있었어요. 며칠 동안 폐에서는 바람 빠지는 소리가 나고 해열제를 먹어도 열이 잡히지 않고 삼십칠에서 삼십팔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심상치 않아서 결국 추석 당일날 시댁에는 가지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목요일엔 열이 다 떨어져서 컨디션이 너무 좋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일단 오랜만에 아침 루틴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몸이 아파 명절날 가지도 못한 며느리를 위해 시어머니가 음식을 잔뜩 싸주셨어요. 덕분에 남편님 도시락은 시어머니 손맛으로 채웁니다. 당분간 도시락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참, 저희 밥 레시피 바꿔봤어요. 전에 먹던 잡곡이 좀 지겨워서 현미에다 찹쌀 조금 섞고 병아리콩 삼십 퍼센트 정도 넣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요즘 저속노화로 유명한 정희원 교수님은 렌틸콩을 사십 퍼센트 넣어 먹는다는데 다음엔 렌틸콩 도전해봐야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에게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할 만큼 중요하다는 걸 조금씩 깨닫고 있는 중입니다. 한약 끝나고 조금 느슨해진 감이 있는데 종국에는 내 몸을 구성하게 되는 음식이니까 앞으로도 식단을 하는 데 있어 소홀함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친한 언니 만나러 가고 있어요. 구독자가 천 명이 넘으면 좀 당당해질까 했지만 역시 영상은 힘드네요. 열도 없고 코로나도 아니었지만 기침이 있어서 조심하기로 했어요. 극아이긴 하지만 가끔 이렇게 지인 만나 수다 떨면 힐링되는 것 같아요.
저녁 때쯤 되니까 다시 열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내일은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습관이 정말 무섭네요. 몸은 아픈데 새벽에 자동으로 눈이 떠집니다. 병원 오픈런 했어요. 어르신들 사이에서 사십 대는 저 혼자인 듯 합니다. 선생님이 청진기 소리가 이상하다고 엑스레이와 씨티 찍자고 했는데 진짜 폐렴이네요. 씨티상으로 봤을 때 양쪽 폐의 염증이 전반적으로 넓게 퍼진 상태였어요. 마이코플라즈마가 의심된다는데 전염성이 있어서 걱정입니다. 근데 저 말곤 다 멀쩡하네요. 원래 건강한 성인은 무증상으로 지나간다고 합니다. 요즘 도시락을 싸니까 김치 소비가 장난 아니네요. 그리고 통밀 스파게티면 샀어요. 세 번째 한약 시작하기 전에 먹으려고 돼지런히 주문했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어서 아침은 잘 안 먹는 편이지만 오전에 약을 먹기 위해 한술 뜨기로 했습니다. 전에 한 솥 끓여 얼려둔 마녀스프 꺼냈어요. 곰솥에 한가득 끓여 계속 먹기가 지겨웠는데 이렇게 얼려두고 먹으니까 간편하네요. 전 타바스코를 약간 뿌려 먹는 걸 좋아합니다. 폐렴으로 며칠 앓으면서 책을 왕창 읽었어요. 한 이 주 동안 일일 일독 했습니다. 마이코플라즈마 폐렴균은 항생제에 강한 편이라서 한 번에 두 가지의 항생제를 먹어야 한대요. 한 삼 일 정도 약 먹고 쉬면 차도가 있을 거라는데 아직 열이 안 떨어져서 뭔가 작업을 하기나 하기는 좀 힘들었습니다.
주부가 아파버리니까 빈자리가 크네요. 도시락 반찬으로 만들어둔 메추리알 장조림이 그대로 상해버렸어요. 오늘은 미실이네 가족 회식하는 날입니다. 초창기 모델이라 무식하게 크지만 한 번에 많은 양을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정리 조금만 한다는 게 주방을 떠날 수가 없네요. 이래서 입원하라고 한 건가. 요즘 의료 대란으로 입원 병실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래요. 비록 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집이 편한 것 같아요. 도시락 반찬으로 급하게 만든 가지볶음. 약기운으로 기절했더라면 얘네도 미실이 뱃속으로 들어갔겠죠. 잠깐씩 컨디션 돌아올 때가 있는데 그때 후다닥 움직입니다. 지금은 거의 좀비처럼 뇌는 쓰지 않고 몸만 움직이고 있어요. 이불이 너무 화려한 편인데 대체로 부모님들이 채워주시는 대로 쓰는 편입니다. 제 취향은 호텔 베딩이지만 멀쩡한 이불 버리는 게 더 싫다 보니 취향대로 살기 힘드네요. 점심 먹을 때가 되었어요. 입맛은 없지만 약 때문에라도 억지로 먹어야 할 것 같아요. 라고 하기엔 너무 먹음직한 옛날 통닭 한 조각을. 얼마 전에 트레이더스에서 팔팔 옛날 통닭 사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병아리지만 통닭 네 마리에 이만 원이라는 혜자로운 가격. 요즘은 넷플보다 책을 더 많이 읽는 것 같아요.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일큐팔사입니다. 이천십 년 출간 당시에 읽었던 책인데 십사 년 만에 다시 펼치니 감회가 새로웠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내용이 당황스럽긴 마찬가지인데 지금은 그래도 비유나 은유적 표현을 나름대로 해석하면서 읽게 되네요. 남편님이 퇴근하고 와서는 과일 한 접시 챙겨줬어요. 폐렴 걸리고 나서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잘 먹고 보충해야 할 것 같아요. 다행히 입맛은 살아있습니다.
건조한 공기가 폐렴에 안 좋다고 해서 오랜만에 가습기를 꺼냈어요. 기화식 가습기가 안 좋다는 말을 듣고 가열식을 중고로 사봤는데 안전한 대신 관리가 좀 까다롭긴 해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녁 먹은 후 약 먹기 직전까지 영상 편집을 합니다. 난포가 자라지 않고 에스트로겐 수치가 오로 나온 그 충격을 갑자기 등장한 폐렴 이슈가 다 녹여버려서 난임 스트레스는 그리 심하지 않게 넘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부족한 에스트로겐을 보충하기 위해서 프로기노바를 처방받았으니까 약을 제 시간에 잘 챙겨 먹으면서 다음을 기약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